안녕하세요. 중고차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보실 차량, 어, 렉서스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입니다. 자, 컴팩트 세단에, 어, 아주 중심적인 역할을 했던 모델입니다. 연식은 좀 됐습니다만, 어, 요 금액대에, 어, 요만한 옵션과 요만한, 어, 달리기 성능, 주행 성능이 있는 차는 과연 어떤 차가 있을까요? 어, 가성비로 타실 수 있는 최고의 차량이고요. 저도 뭐 개인적으로 일본 차량은 좋아하지 않습니다만, 아, 이게 지금 공팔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어마어마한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어마어마한, 아, 주행 성능 굉장히 정숙하고요. 거기에 이제 스포츠성, 이런 드라이빙 즐기심까지 여러가지, 어, 일석이조, 일석삼조, 어, 그 이상의 값어치를 하는 렉서스 차량입니다. 자, 좋은 건 좋다고 말씀드려야겠죠. 네, 렉서스 차량 좋습니다. 굉장히 좋고요. 지금 이 금액대에 이 프리미엄급 이런 세단, 어, 찾기 쉽지 않습니다. 자, 렉서스 차량이고요. 자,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입니다. 자, 지금 휠 타이어도 굉장히 멋진 게 지금 끼워져 있고, 전체적인 이 라인을 보시면은 범상치 않습니다. 그죠? 굉장히 밸런스도 좋고, 사실 지금 이제, 어, 현 시대에 나오는 차들은 사실 일본 차보다, 어, 국산차가 훨씬 더 좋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음, 제네시스라는 고급 브랜드도 있고 굉장히 좋은데, 요때 당시에 렉서스도 그 일본을 대표하는 프리미엄급, 아, 이제 그런 차량인데, 지금 저렴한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자, 렉서스 마크 들어가 있고요. 자, 헤드램프인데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은 좀 깨끗한데 이쪽은 살짝 사용감이 있어요. 예. 그리고 이게 진짜 프리미엄급 차량이라는 게 이쪽에 이제, 어, 워셔 같은 것도 다 들어가 있고요. 감지 센서라든지, 그 다음에 요 라인을 보시면은 차고도 굉장히 낮게 돼 있어서, 예, 어디를 막 진짜 막 질주하고 싶은 스포츠카, 스포츠성이 그냥 온몸으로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자, 휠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블랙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이이오 사공 십팔 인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스포츠, 어, 그쪽에 맞춰서 지금 세팅이 되어 있고요.
자, 사이드 미러는 이 도어 쪽에 이렇게 좀 붙어 있고요. 네, 전반적인 도어 상태도 좋고요. 앞쪽, 어, 도어가 굉장히 길고 뒤쪽은 살짝 이제 조금, 예, 앞쪽에 비해서 조금 작은 느낌이 있고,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뒤쪽 휠도 아주 굉장히 멋지고요. 뒤쪽은 살짝씩 이렇게 조금 사용감은 좀 보이고 있어요. 자, 그 다음에 C필러 라인도 굉장히 멋지고요. 어, 자, 뒤쪽에 후방 감지 센서 렉서스 마크 있고요. 자, 뒤쪽 대로등 깨끗하고요. 자, 렉서스 마크 있고요. 자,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입니다. 자, 굉장히 멋집니다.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자, 옵션도 필요하고 달리기 성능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금액은 좀 저렴한 차를 찾으신다면 이 차를 추천을 드립니다. 예, 큰 차 필요 없이 그냥, 어, 어느 정도 급에서 어느 정도 옵션이나 어느 정도 주행 성능을 바라시는 분은 이 차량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자, 뒷자리 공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 도어 모습이고요. 자, 윈도우 스위치 버튼, 자, 이쪽에 이렇게 있고요. 자, 이쪽 이런, 어, 도어라든지 이런 전반적인 이런 느낌이 굉장히 곡선이 많이 살아 있고요. 여기는 뭐 거의 사용감이 안 보일 정도로 아주 깨끗합니다. 자, 그 다음에 뒷자리 시트 모습이고요. 자, 바닥 매트 모습이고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가운데 턱은 여기가 한 삼십 센티미터는 올라와 있습니다. 예, 여기 가운데는 턱이 굉장히 높게 올라와 있고요. 자, 이 시트 가죽 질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약간씩 사용감은 보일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수납 공간, 여기 반지도 하나 있네요. <laughs> 자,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자, 운전석 앞자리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좋습니다. 아주 실제로 운행을 해보시면 정말 더 만족이 되는 그런 차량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 모습이고요. 자, 도어 굉장히 깨끗하고요. 자, 썬팅도 아주 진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손잡이 캐치 부분 다 역시 깨끗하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 있고요. 자, 메모리 기능까지, 그 다음에 이쪽에 도어 스위치 이런 것들 아주 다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자, 렉서스 마크 있고요. 자, 전동 시트, 그 다음에 자, 운전석 시트인데요. 자, 보시는 그대로 아주 굉장히 퍼펙트한 관리 상태가 유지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군데군데 굉장히 두툼하게 쿠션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야, 여기 아직까지 이런 비닐이 그대로 있어요. 새 차 샀을 때 있, 있는 요 비닐이 그대, 그대로 있고, 자, 요쪽에 요런 기능들이 다 빼곡히 다 들어가 있어요. 그죠? 뭐 주유 버튼, 트렁크 버튼, 뒷유리, 어, 커튼이라든지, 어, 앞유리 워셔라든지, 뭐 limit 버튼이라든지, 자, 요런 것들, 예, 전동으로 다 쓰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paddle shift까지 있고요. 자, 핸들 좋고요. 렉서스 마크 있고요. 자, 이쪽에 이제 limit 버튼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어, 핸즈프리 기능 있고요. 이쪽에 송풍구, 자, 스타트 버튼, 이쪽에 이런, 어, 스노우 버튼, 파워 버튼, 어, 이런 버튼이 있고요. 자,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하면 후방 카메라에 후진 넣으면은 사이드 미러가 자동으로, 예, 각도 조절을 해주고요. 자, 지금 이제 드라이브 넣었고요. 자, 자, 핸들을 지금 돌렸는데, 예, 핸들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자, 예, 잡소리 하나도 없어요. 예, 상태 너무너무 좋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그 다음에 이쪽에 비상등 있고요. 자, 오디오, 어, 씨디 플레이어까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라디오, 어, 이런 거 있고요. 자, 이쪽에 재떨이 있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어요. 지금 굉장히 시원합니다. 예, 그 다음에 변속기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 키는 이렇게 두 개 다, 예, 보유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armrest 요것도 굉장히 좋은 게 딱 해서 이렇게 슬라이딩이 되고요. 자, 요렇게 또 각도, 각도가 딱 꺾입니다. 안쪽에 이런 단자들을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 여기 딱 꺾이고 딱 대고 싹, 어, 이렇게 딱 밀리면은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느낌 이런 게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뭐, 어, 하이패스 단말기 요것도 좀 빼놨습니다. 도난 사고가 좀 있어가지고 요거, 예, 장착해서 쓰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런 뭐 이제 렉서스 관련된 이런 것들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앞쪽에 대시보드 쪽인데요. 전체적인 이런 그 인테리어가 굉장히, 예, 곡선이 굴곡이 좀 조금씩 있어요. 예, 이쪽에도 손잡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좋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이쪽으로 블랙박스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자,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자, 요거는 뭐 아우디 그런 느낌으로 썬루프가 이렇게 작동이 잘 되고 있고요. 자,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아, 자, 이렇게 자, 닫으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어, 렉서스 차량, 아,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이고요. 좀 완전 무사고에, 아, 누유도 없는 아주 특 A급 차량입니다. 어, 이 금액에 이런 차 만나기 쉽지 않습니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렉서스 이오공, 어, 육 기통 가솔린 엔진이죠. 자, 십칠만 킬로대, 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십칠만 킬로대 완전 무사고 차량, 누유 없는 아주 쌩쌩한 엔진 보고 계십니다. 예, 내구성 좋기로 유명하고요. 잔고장 없기로 유명한 렉서스 차량 엔진을 보고 계십니다. 자, 렉서스 차량, 어, 실내 모습입니다. 운전석 쪽 모습인데요. 뭐 옵션 이런 게 아주 요때 당시에 보세요. 메모리 기능이 조수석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자, 이렇게 아주 고급스러운, 어, 실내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어, 뒷자리도 아주 끝내줍니다. 자, 뒤쪽 트렁크 모습이고요. 자, 트렁크 공간 깨끗하죠. 자, 이쪽에 올리시면, 예, 스페어 타이어 이런 것들 있고요. 자, 이런 것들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수석 쪽 뒤쪽 모습이고요. 자, 조수석 모습입니다. <laughs> 조수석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전동 시트라든지 메모리 기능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끝내주는, 어, 렉서스 아이에스 이오공 차량, 어, 지금 전국 최저가로 판매 중입니다. 상태 너무너무 좋습니다. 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